안녕하세요. 모카그래프 김한용 기자입니다. 어, 저는 굉장히 추운 곳에서 제네시스의 사륜구동이 어떤지 직접 운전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스씨가 기본적으로 작동되고 있는데요. 핸들에 있는 리모컨을 조종해서 이에스씨를 off하고 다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이에스씨 off. 네, 사륜구동 기반이긴 하지만 어, 후륜구동, 후륜구동 기반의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어, 뒷바퀴가 많이 미끄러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뒷바퀴가 미끄러지기 시작하면 앞바퀴가 바로 개입을 해서 어, 차가 지나치게 뒤가 돌, 돌지 않고 이 험로에서도 잘 빠져나갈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출발! 이에스피 off. 오, 뒤도는 거 봐. 오, 오, 옆으로 가. 차가 옆으로 가. 차가 옆으로 가. 오, 오, 차가 옆으로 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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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그 후륜구동 같은 느낌이 들면서도 눈에 결코 빠지질 않네요. 후륜구동, 후륜구동 기반의 그런 사륜구동이라 아, 재밌습니다 아주. 오, 재밌어. 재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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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아, 좋은데요 아주.
아, 뒷바퀴가 도는 것 위주로 해서 앞바퀴도 그 미끄러질 때마다 이렇게 차를 조금씩 당겨주니까 그 아주 재밌는 느낌이 드네요. 아, 재미는 있는데 만약에 이게 아주 미끄러운 길에서 안전성 위주로 생각하면 네 바퀴가 항상 도는 게 조금 더 안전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도 조금은 들긴 듭니다. 어쨌든 뒷바퀴가 더 많이 미끄러지는 타입의 후륜구동이다, 아, 사륜구동이다, 이런 게 이 차의 어떤 사륜구동의 특징적인 부분이네요. 아우디하고는 전혀 다른 부분이죠. 어, 비엠더블유하고는 조금 더 비슷한 것 같고요. 중이죠. 네, 지금 올라가려면 올라갈 수는 있는데요. 상황에 따라서 조금 못 올라가겠다 싶은 경우도 있네요. 가끔 가다가 이 두둑두둑 하면서 이제 언더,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 뒤로 조금 물러났다가 다시 올라가면 또 올라가지고 뭐 이런 정도의 아슬아슬하지만 올라갈 수 있는 정도, 뭐 이런 정도 수준이네요. 아, 겨울용 타이어가 아니기 때문에 뭐 이런 길을 제대로 올라갈 수 있는 건 뭐 사륜구동이라도 굉장히 쉽지 않은 일입니다. 아, 재밌게 잘 탔습니다. 재밌는 차네요. 제네시스는 정숙성이면 정숙성, 스포츠성이면 스포츠성, 그리고 눈길 주행의 안정성이면 안정성, 이 모든 것들을 다 갖춘 아주 재미있는 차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한용 기자였습니다.